내 정원에서 겨울에도 사실은 푸르름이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잎 다 떨어지고 뭐하고 하면 푸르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내 정원에 푸르름을 채워줄 수 있는 사초들. 그럼 겨울에도 푸르름을 채워줄 수 있으려면 월동 걱정도 안 하셔야 되고 여름도 잘 나야 되고, 그 사초들 중에서 진도 밀사초입니다. 진도 밀사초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토종 사초 중에 하나여서 정말 건강하게 크는 사초고요. 이 사초 자체가 굉장히 웨이브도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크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고, 색깔도 이제 햇빛의 양에 따라서 이렇게 노란색에 가운데가 선명한 노란색이 있고 테두리가 녹색이 있잖아요. 그래서 잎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잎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있어서 이런 고급스러운 사초들 한번 내 정원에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아이스댄스라는 사초입니다. 아이스댄스라는 사초인데 얘는 겨울에도 상록이에요. 진도 밀사초 같은 경우는 겨울에 약간 중부지방에서 무너지기도 하는데, 아이스댄스 같은 경우는 겨울에도 상록, 최소한 반상록으로는 버티는 아이들인데, 테두리에는 흰색이나 아이보리 계열처럼 이렇게 테두리 쪽에 쫙 있고 그 안에는 녹색이 이렇게 문양이 있어서 내 정원에서 정말 심어지면 좀 고급스럽고 운치 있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가 아이스댄스입니다. 그래서 아이스댄스 사초로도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백록담입니다. 백록담 같은 경우는 이름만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사초 중에 하나인데요. 백록담 같은 경우도 월동도 잘 되고 겨울에도 약간 상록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초고요. 테두리 보시면 이렇게 연한 연두색 빛도 있고, 연두색 빛이라고도 해야 되고 흰색 빛과 노란색 빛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서 보면 좀 노랗잖아요. 그래서 광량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들이 약간씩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테두리 잎이 흰색이고 여기서 보면 테두리 잎이 연두색이고, 그래서 하나만 가지고도 좀 그라데이션이 이루어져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정원에서 백록담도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한성 온도들은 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영하 25도 이상의 식물들이라서 내한성 온도는 따로 말씀 안 드렸습니다.